앞병 가지고.
예.
아,
들어가면 되죠?
오케이.
예.
이거 몬스터가 총 몇 개 나오는 건데?
아, 이거 스킬 쓰면 막, 아, 이거 초가 나와. 아, 그래요. 아, 존나 헷갈린다, 이거. 네, 수륙 하나 나오면 저 방으로 들어가는 거 맞죠? 벙어리?
수록하나 보다, 뭐라고 하는데? 우와, 나 뭐야?
오, 뭐야?
오!
이거 정화 안 돼?
반사, 반사.
반사?
아, 반사.
수루 생겼어요.
아, 그러네.
반사네요. 지금 일 초. 이 초.
수루 깨셔야 돼요.
어, 뭐야? 반사, 반,
용제의 수룩 하나 여기 있어요.
어글자 가운데로, 딸기형 가운데로. 하천이 가운데로요.
딸기 오빠 들어갔어요? 부활? 안 들어왔어.
반사네, 아직도? 수로 좀 부숴주세요, 수로 이거.
저 위에 있네요. 공중에 수레, 공중에
위에 있는 거.
여기 있잖아, 공중에.
있는 수레요.
김, 김베비 가서 좀 공격 좀 해봐.
<laughs>
프로가 어린 애잖아, 지금 뒤에서.
공중에, 공중에.
저 위에 지금 일 번 있잖아, 공중에.
공중에 있어요.
징 찍어드릴게요. 네. 수루 깼어요, 수루 깼어요, 딜. 하천이 가운데로.
어글 다시 넘어왔어요.
아, 별거 아니네.
반사?
아, 뭐, 공소, 아, 반사요, 반사.
반사.
딜, 딜 하지 마세요.
정화 안 된다잖아.
위에 수룩 하나. 일 번.
살고 싶어. 힐 좀 주면 안 될까?
아니, 다 떨어져 있으니까 힐을 단체 힐을 줘도,
아, 씨발, 난 딜을 못 하는구나. 태검님 먹을.
단체 힐을 줘도 안 들어가. 다 떨어져 있으니까.
아니, 다 떨어지는 게 아니고, 나만, 나만 신경 쓰면 돼.
코스 오빠.
아, 후보 안 들어왔어.
이거 강화, 강화 안 되지? 어!
반사.
반사.
아,
아,
활성님 어글.
반사에, 어, 보안사 없네?
반사 끝났? 요 가만히 계세요, 그냥. 어, 왜 이래?
반사요. 보호형 어글이요.
음.
수루로 하지 말고 대반이라 그럴게요, 대반. 딜하시는 분들 계셔서.
아, 왜 이렇게 끊기냐?
반사 끝났어요.
어, 끊겨.
응, 끊겨.
안 나왔는데?
아, <laughs>
낙,
어,
낚였다.
야, 존나 낚아.
낚시, 와.
와.
그럼 신화템은 강화 뭘로 해야 돼, 강화석?
다 잡았네.
아, 에모? 수고하셨어요.
네, 들어가셨군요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일 파 저 일 번 징이요, 일 번 징.
우리 이쪽인가요?
응? 어디로 가셨어?
어, 뭐야, 이거?
뭐, 티아마트.
뭐야?
우와, 멋있다.
주신형이 죽여준.
와, 얘가 주신형이에요? 카이시네요. 야, 존나 멋있다. 아, 호대, 호대 작살이네. 우리 이쪽이죠?
어떻게 들어가?
네.
지금 풍 받아야 돼요?
지금, 들어가서,
들어가서? 들어갈게요. 아, 노?
문이 나와야 돼요.
네. <laughs> 나온, 나온 건가?
아, 이거 잡고?
이거 잡아요.
잡아요, 길.
아, 개웃겨.
<laughs> 마음 급해.
네. 왜 그래. <laughs>
들어가면 되지.
들어오세요.
입장하고,
어, 뭐야?
돈 클릭하세요. 자, 지금 풍 하면 되죠? 풍! 풍 주세요, 호범님. 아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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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살성이 많았다. 아, 살성이.
아, 살짝 못 가지겠어.
아, 존나 아픈데요? 딜.
우와, 왜 이렇게 아파해.
아프네요, 많이. 많이 아픈데?
아, 스킬이 엄청 끊기는데?
나는 라코님 믿으니까.
어, 죽었어.
내 잡은 미스를.
호원님 부활 좀 해주세요.
저기 잡았어요. 나가요.
아.
자꾸 나가면 돼요?
우리 아직 안 잡았어. 우리 안 잡았어. 아직 나가면 안 돼요.
지금 북부 풀이에요. 여기 둘,
잠깐만, 잠깐만. 지금 나가면 되죠? 나가요?
나가요.
문 잘 클릭해서 오세요.
이거 위로 올려.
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야, 저 주술사 잡아서 저기 한 번 더 들어갔다 나와야 되나?
다 나오시죠? 다 나오시죠?
오케이, 이거, 딜.
들어가요. 마들세 입고 딜할까?
아, 알겠다. 여기까지는 이제. 자, 들어갈게요. 귀환의 결정이 뭐야?
소용돌이 뭐야?
냅둬, 냅둬, 냅둬.
아, 스턴.
어, 수업, 소용돌이.